네, 셰프님 준비되셨나요?
당연하죠. 난 그냥 바로 시작해도 돼요.
바로 시작?
네.
시작합니다. 시작! 아니 일단은 근데 지금 재료가 셰프님 이게 지금 민지가 있고 이게 지금 보리인가요?
아니, 강원도에서 원래 꽁보리밥 먹잖아요.
네. 아, 꽁보리밥은 제가 들어봤는데 꽁보리밥에 옥수수하고 뭐 표고하고 이런 건 제가 처음 보거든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원도식 옥수수밥이에요.
옥수수도 지금 이거 재배 오신 건가요 지금?
아유, 내가 우리 엄마가 재배하고 이거 지금 이거 초당 옥수수 알아요?
아, 유명하죠.
강원도의 초당 옥수수가 유명하잖아요.
예.
이게 바로 초당 옥수수 찰옥수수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 가지고 해야지만 밥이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옥수수 밥을 할 때는 찰옥수수로 하면 진짜 맛이 기가 막혀요.
음. 그러면 일단 거두절미 하고요. 일단 한번 음식하는 걸 제가 보고 감시하고 또 이제 저번처럼 반칙을 안 하시나 하시나.
아우, 나는 오늘 뭐 그냥 반칙할 거 없어.
예.
그냥 나는 바로 하면 그냥 바로 끝나요.
10분 안에
아, 10분도 안 걸릴지 몰라요.
네, 시작하시죠. 시작.
자, 제가 이 보리는 강원도에서 꽁보리밥 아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꽁보리밥인데 한 시간 좀 불려놓은 다음에 이 초당 옥수수를 이렇게 그냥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옥수수를 이렇게 저며주면 돼요.
생으로
만약에 옥수수 자르는 게 좀 힘들다 그러면은 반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사각으로 해주면 너무 쉬워요. 옥수수가 주재료잖아요. 그래서 옥수수 한 3개 정도 넣으면 한 4인 가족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옥수수를 여기다 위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리 위에.
자, 보리 위에 옥수수를 쭉 깔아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 표고버섯 있잖아요. 표고버섯을 얇게 썰어주는 거예요. 옥수수밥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이 표고를 탁 해서 위에 얹어주는 거야.
진짜 옥수수 밥. 아니 이게 근데 저는 처음 보거든요. 이게 강원도 전통식인가요, 확실히?
아우, 전통이죠. 대대로 저희 엄마가 해왔던 대대로 그 음식을 하는 거예요, 전통. 그래서 이거를 무도 집에서 가을무 있잖아요.
음, 네.
그런 무거나 여름무 딱 이렇게 했을 때 가을에 원래 그 밭에서 자란 무가 진짜 소화에도 좋고 굉장히 좋잖아요.
음, 음,
그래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번 섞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이게 냄비밥이잖아요.
네.
그래서 물은 좀 잠길 정도, 이게 쌀이 불었으니까 잠길, 그리고 여기서 수분이 무에서도 나오고 표고버섯에서 나오잖아요. 아, 식용유 한 방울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옆에, 예.
네, 식용유를 한번 살짝 이렇게 둘러주면 돼요.
식용유는 왜 넣는 거죠?
그래야지만 밥에 윤기가 나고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불만 켜주면 돼요. 지금 이렇게 해서 놓으면 바로 밥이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잖아요.
네네.
저 다 끝났잖아요.
네네.
근데 여기에 만들 양념장이 필요해요.
양념장. 밥.
그래서 자, 양파를 식용유를 뿌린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오늘 소고기, 한우 소고기 민치예요. 얘를 이제 볶아주면서, 근데 얘는 센 불에 좀 볶아주는 게 좋아요. 설탕은 한 숟가락 정도, 소고기에 비린내가 나니까 미림을 약간 넣어주고, 그리고 센 불에서 수분을 다 날려줘야지 돼요. 고추장에 고기 고추장을 만들기 때문에 고추장은 한 5숟가락 듬뿍 넣어주면 돼요.
피디님 좀 재채기 하실 것 같아요.
여기에 참기름, 그 다음에 여기에 물엿.
참기름.
물엿을 넣어줘야지만 약간 좀 단맛도 있고 왜 좀 윤기가 나니까. 약불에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6분 48초 지났습니다.
아, 뭐하는 애들 시간이 많이 갔대. 자, 그래서 조리듯이,
지금 색깔이, 오우. 이게 사실 근데 다른 반찬이 없으니까 양념장이 조금 짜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예. 아우, 양념 짜면 안 되죠. 설탕을 한 2숟가락 정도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더 넣으셨습니다. 다시
양념장은 좀 약간 달아야 맛있잖아요.
간을 보시고요.
간이 근데 이거 뭐야, 설탕이야?
표정을 좀
어우, 왜 이렇게 짜?
<laughs>
내 미쳤나봐. 이거 물엿을 더 넣어야 돼. 이거 지금 이거 약간 너무 달면 안 되지만 그래도 약간 단맛이 올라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딱 맛있게 됐거든요.
셰프님,
보시면 이렇게 밥이 살짝 이렇게 끓잖아요. 그러면 이제 약불로 딱 줄여주면 되죠.
약불로 몇 분 해야 되죠? 끓었을 때?
약불 한 5분 정도 해줘야죠.
5분. 아, 그럼 10분이 넘어가겠네요?
그러니까 5분 끓이고 5분 뜸 들이고 10분이면 밥 되죠. 약불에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6분 48초 지났습니다.
아, 뭐하는 애들 시간이 많이 갔대?
근데 이제 뜸은 5분 하셔야 되니까 그럼 저 잠깐 뭐 차 한잔 하고 올게요.
<laughs> 아니, 몇 분 지났어?
지금 이렇게.
Oh my god.
네.
지금 10, 아, 뭐 어쩔 수 없어요. 아직까지 밥 되려면 좀 더 기다려야 돼요.
아.
그래서 시간을 경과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네.
그래도 이제 지나서 이제 봐야지 뭐.
밥 다 됐거든요?
지금 다 되신 거예요?
당연하죠. 자, 한 10분 됐나요?
조금 조금 먹었어요. 조금.
조금. 그래서 자, 밥을 한번 열어볼게요. 가마솥을 그대로 옮겨와서 제가 옥수수밥을 지었다고요.
옥수수밥.
자, 이렇게 옥수수 보리밥.
야.
맛을 공정하게 평가하러 온 변호사 우영우가 아닌 변호사 우정환입니다.
네, 와.
아.
건우 셰프가 만든 건 뭐예요?
저는 이제 새우를 곁들인 옥수수 리조또.
제가 만든 거는 강원도식 옥수수밥.
일단 한번 맛 보시고 저희가 한번 변호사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죠.
네, 예. 그냥 먹으면 되나요?
네네네.
맛있네, 진짜.
아, 감사합니다.
달달하면서도 깔끔한 맛?
어,
그런 맛까지 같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네요. 맛있다.
확실히 비주얼은 강원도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밥인데,
지금 우리 우변이 밥을 안 먹고 와가지고 내가 그리고 또 이게 맛이 없을까봐 내가 급하게 또 뭐
네?
음.
네, 표정이 굉장히 어두워지셨어요,
준비한 게 있어요.
아, 아니요.
지금.
제가 지금 다이어트 하는데 딱 좋네.
아, 음,
맛있다.
제가 또 오늘 특별하게 우변을 또 온다고 해서 제가 옥수수까지 또 준비했어요.
확실히, 네. 아, 또, 야,
그러니까 맛은 좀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음,
안에서 막 굴러가 다니는 것 같은데, 그런데도 이게 양념장이 잡아주니까 첫맛 달달한데 끝맛은 매운?
음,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이게 더 맛있냐고 평가를 원하신다면, 어찌 이게 더 맛있냐고 평가를 원하신다면,
네.
이게 좀 맛있네요.
아니, 강원도식 옥수수밥 안 드셔보셨어요?
나 좋아하는데 맛있는데,
네.
음.
여기 워낙 맛있네요. 이게 리조또에다가 옥수수에다가 매콤한 새우까지 딱 어우러진 게 너무 맛있네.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표정이 굉장히 어두워지셨네요.
아니, 옥수수밥 안 먹어봤네.
옥수수밥 맛있어요.
아니, 내가 오늘 메물까지 해서 옥수수까지 삶았어요. 지금 내가 한번 드셔보세요, 옥수수.
네, 맛있어요.
아, 근데,
예, 어유 맛있죠. 이것도 맛있죠.
제가 오늘 <laughs> 내가 우변 온다 해서 옥수수
뜨거운데?
아, 근데 너무 뜨거우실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뜨거운데?
아니, 우변 온다 해서
어, 뜨겁잖아.
그래도 먹어봐.
아, 또 안 뜨거워.
그래도 먹어봐. 맛이 어릴 때 먹던 맛 아니에요?
달달하네요.
네.
여기 뭐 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육수가 약간 넣어가지고 좀 달짝지근하게 만들었죠.
맛있어요.
옥수수가 더 맛있어요? 옥수수 밥이 더 맛있어요?
옥수수가 맛있어요.
<laughs>
<laughs> 아, 맛있는데 옥수수가 더 맛있어요.
옥수수가 더 맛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확실히 신뢰가 갑니다, 확실히 변호사님. 네.
네, 알겠어요. 오늘 뭐 마무리하죠.
네.
뭐 제가 뭐 시간도 초과하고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요?
아, 네.
리조또가 맛있다고 하니까.
네.
근데 저도 이 리조또를 안 먹어봤거든요.
맛있어요. 네. 이거 같이 먹어야 돼. 새우까지 같이 먹어야 돼.
맛있네요.
네.
약간 짜면서 간도 잘 맞고 옥수수가 들어가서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의 대결은 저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아쉽게 이제 승현 셰프님이 열심히 오랜 시간 공을 들이셨지만 제 리조또가 승리하는 걸로 이제 변호사님께서 네, 꼭
<laughs> 공정하게 평가했으니까.
네.
네, 그리고 항상 리뷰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제 선물도 드리니까 항상 리뷰 항상 남겨주시고요.
선물은 건우 셰프가 준비해 주는 거죠?
네, 개인적으로 드리고요.
<laughs> 다음에는 더 맛있는, 더 좋은 recipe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즐겁게 요리하세요.
즐겁게 요리하세요.